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전에 추경호 국민의힘 의원, 계엄 당시에 국민의힘 원내대표 추경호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항의를 하면서 불참을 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나라 정치사에서 어떤 하나의 변곡점이 될 수도 있다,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저는 이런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떤 국회의원이 다른 국회의원의 표결을 방해한다는 것, 이것은 어떻게 한다는 것인가? 국회의원은 헌법이 보장하는 바 독립된 헌법기관입니다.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 독립적 헌법기관인 국회의원. 이 사람은 자기가 소속된 정당의 당대표나 원내대표나 최고위원이나 당지도부나 그 누구의 힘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이 원내대표에 의해서 표결이 방해받고 또는 표결을 부추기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대상입니까? 이 동료 국회의원들을 의자에 밧줄로 꽁꽁 묶어놓고 표결장에 못 가게 했다든지 또는 국회 본회의장에서 기표소에 들어가려고 하는 걸 앞을 가로막고 절대 못 들어가! 손발을 오랫동안 붙잡고 있었다는 것인지, 아니면 투표함을 들고 어디론가 도망을 가서 정해진 시간 내에 투표를 못하게 막았다는 것인지, 도대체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고 자기 몸을 자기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한 국회의원이 다른 국회의원의 표결을 원내대표라는 이름으로 방해하고 가로막고 이렇게 할 수 있었다는 대전제하에 지금 이런 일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12월 4일 새벽, 그때 국회에는 이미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단독으로도 계엄 해제 결의안을 통과시킬 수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오느냐 안 오느냐는 아무런 영향을 끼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그날 12월 4일 계엄 해제 결의안 표결 당시에 거기에 불참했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도 있습니다. 지금 총리를 맡고 있는 김민석 의원들도 당시 계엄 해제 결의안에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들도 똑같이 죄를 물어야 될 것 아닙니까? 또 하나 이런 말을 여러분께 질문으로 던져드리겠습니다. 가령 A라는 국회의원이 민주당 소속이든 국민의힘 소속이든 계엄 해제 결의안 표결에 참여하여 반대표를 던졌다면 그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나는 계엄에 개인적으로 찬성한다. 내가 계엄의 사전에 있었다는 건 일도 몰랐고 나는 계엄이 발표되는 걸 나중에 방송을 보고 처음으로 알았고 그래서 국회의사당에 와야 될 것 같아서 오기는 왔지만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의 말을 들어보니 일리가 있는 것 같다. 계엄 해제 결의안에 나는 반대한다. 만약 이런 말을 하면서 반대표를 던졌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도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로 체포동의안이 통과돼야 될 그런 국회의원이 되는 겁니까? 그러려면 표결은 왜 합니까? 한 발을 묶기 위해 표결을 한 거 아니었습니까? 찬성도 의견 표시, 반대도 의견 표시, 기권도 의견 표시, 불참도 의견 표시. 그게 민주주의 아닙니까? 라는 근본적인 질문으로부터 저는 계속 왜 이런 이야기들을 하지 않는지 궁금할 따름입니다. 추경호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은 재석의원 180명 중 172명 찬성, 4명 반대, 2명 기권, 무효 2표. 이렇게 오늘 통과가 됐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묻겠습니다. 추경호 의원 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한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혐의로 체포동의안이 상정이 됐는데 그렇다면 추경호 체포동의안에 반대표를 던진 그 4명의 국회의원 역시 내란에 동조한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도 중요 임무에 종사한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도 색출해서 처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추경호 의원은 다음 달 12월 2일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 실질심사를 받게 될 예정입니다. 추경호 의원은 표결 직전에 신상 발언을 통해서 저는 이미 불체포 특권을 포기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은 아무런 근거 없는 악의적인 정치 공작입니다. 특검은 제가 언제 누구와 계엄에 공모 가담했다는 어떠한 증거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국민의힘을 위헌정당 해산으로 몰아가 보수정당의 맥을 끊어버리겠다는 내란몰이 정치 공작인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것이 국민의힘을 내란정당 또는 위헌정당 해산심판으로 가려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래서 여기서 계속 불을 떼가지고 아마 지방선거 직전에는 국민의힘을 내란정당 혹은 위헌정당 해산심판의 대상이 되는 그런 상황 속으로 밀어넣으려고 하는 그런 내란몰이가 이제 막 시작된 것이 아닌가. 이제 그 얘기를 추경호 의원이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국민께 약속드린 대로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고 당당하게 법리와 진실 앞에 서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여야 의원들이 서로 고성을 지르면서 공방을 이제 주고받았죠. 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사과부터 하세요. 내란 사과하세요. 그랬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조용히 하세요. 대장동 항소 포기 이렇게 맞서기도 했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내란 수괴 피고인 윤석열의 지시 혹은 요청을 받아 의도적으로 의총 장소를 변경한 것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추경호 전 원내대표는 내란의 중요 임무에 종사한 내란 공범이다. 국민의힘 의원들도 모두 내란 공범이다. 말씀드린 것처럼 위헌정당 해산 심판, 이것을 정청래 대표가 이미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의힘은 내란정당으로 위헌정당 해산 심판의 대상을 되는 그런 상황을 피할 길이 없어 보인다. 내란 예비 음모만으로 해산당한 통합진보당의 사례에 비춘다면 국민의힘은 10번이고 100번이고 정당 해산감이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통진당에 비하면, 박근혜 정부 때 해산당한 통진당에 비하면 국민의힘은 그보다 10배고 100배고 해산되어야 할 정당이다 라고 이미 말한 겁니다.
정성호 법무장관 체포동의 요청 이유를 설명하면서 추경호 의원은 의원들의 심의 표결권 행사를 방해하는 등 비상계획 해제를 막아 윤석열의 내란 혐의에 협력하여 내란 중요 임무에 종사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박규택 국민의힘 원내 수석 대변인은 이날 오후 의원총회 직후 기자들을 만나서 추 의원의 신상 발언을 듣고 체포동의안에 대한 표결에는 참여하지 않고 로텐더홀에서 규탄할 예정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 뭐라고 했느냐? 추 의원에 대한 엉터리 구속영장은 반드시 기각될 것이다. 오전에 있었던 의원총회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사법부에 기계와 양심이 살아있다고 믿는다. 이 땅에 상식이 살아있고 민주주의가 살아있다고 믿는다. 지난 1년간 이어져온 더불어민주당의 집요한 내란몰이 광풍으로 국회가 스스로 국회의 원칙을 허물어뜨렸고 대의민주주의와 삼권분립의 헌정질서를 파괴해왔다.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이 진짜 내란 세력이다. 총칼을 들어야만 내란인 것이 아니다. 1년 내내 총칼 대신에 권력 남용, 외압 그리고 의사봉 방망이를 철저히 악용해 대한민국을 짓밟아온 세력이 바로 내란 세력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는 이재명 정권의 생명을 단축하는 정권 몰락의 트리거 도화선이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부터 46년 전인 1979년 김영삼 전 대통령의 국회의원직 제명 사태를 거론을 했습니다. 김영삼 국회의원 제명은 1987년 민주화로 이어지는 거대한 역사의 출발점이었다. 46년 전과 똑같은 나비 효과가 다시 일어날 것이다. 역사는 늘 민주주의와 정의를 짓밟는 권력을 심판해왔다. 잠시 살기 위해 영원히 죽는 길을 택할 수 없다고 한 김영삼 전 대통령의 말씀을 깊이 되새겨 보기 바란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